네, 오늘 소개할 근린생활시설 건축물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토지의 공부상 내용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목이 대로 되어진 충주시 목행동 소재의 면적 636제곱미터, 도시지역, 자연녹지지역 토지 되겠습니다. 4차선 도로에 접해져 있습니다. 네, 건축물의 공부상 내용인데요. 연면적이 433.81제곱미터, 건축면적은 127.1제곱미터, 2014년 사용 승인받은 철근 콘크리트조 건축물 되겠습니다. 모두 4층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네, 1, 2층은 일반 음식점으로 되어져 있고요. 3, 4층은 복층 구조의 단독주택으로 되어진 남쪽을 향해져 있는 4층 건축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 후에 외부의 그림 설명드리고요. 그리고 건축물의 내부 설명까지 자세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목행동에 제가 근린생활시설의 건축물을 소개해 드리기 위해서 나왔는데, 지금 이제 건축물의 바로 앞부분 보면 4차선 도로가 있는데요. 뭐 통행량이 아주 많진 않지만 그렇다고 적지도 않은, 이제 왜냐하면 이제 오늘의 건축물 앞에는 이렇게 큰 상가시설이 있고, 그리고 이 목행동에도 여러 채의 아파트가 있기 때문에 충주 시내와 통하는 길이기 때문에 의외로 또 통행량이 많은 그러한 4차선 도로가 오늘의 물건지 앞에 위치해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건축물을 여기 요 부분이 이제 주차장 겸 마당이 되는데요. 이 부분에서 건축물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건축물은 모두 4층으로 구성되어져 있는데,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연한 구운 벽돌을 이용해서 오늘 건축물 4층까지 모두 구성되어져 있고요. 잠시 후에 내부를 보여드리겠지만 내부도 지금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진 그런 상태의 근린생활시설 건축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층과 2층을 보면은 이제 큰 창문으로 되어져 있고 약간의 빛을 차단할 수 있는 특별한 유리로 되어져 있는데, 1층과 2층은 이제 음식점으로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저 위를 좀 보시겠습니다. 3층과 4층은 이제 복층 구조의 단독주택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3층, 4층은 바로 살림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건축물의 전면부에서 바로 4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이제 오늘의 건축물이 전체적으로 남향을 띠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창을 통해서 내부로 햇빛 충분히 유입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건축물 안에의 뭐 특별한 냄새라든가 곰팡이 걱정이 없는 그러한 건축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축물의 좀 외부 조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 이 방부목을 이용해서 계단 만들었는데 그 계단을 통해서 이제 위로 올라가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발코니식으로 만들어 놨고요. 이 부분이 건축물의 길이하고 동일하게 쭉 만들어져 있고요. 측면 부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부분도 충분히 바닥은 이제 주차를 할 수 있도록 모두 콘크리트 포장되어져 있고, 이 부분을 통해서 다시 이제 건축물의 내부로 들어갈 수 있는 측면의 출입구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네, 지금 이 부분이 측면 부분 되는데 아주 벽면이 거대하기 때문에 이 벽면도 이제 오늘의 물건을 광고하실 때에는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측면의 벽면 보여드렸고요. 다시 이제 건축물의 앞쪽으로 좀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사진을 찍고 있는 동안에도 이제 그 앞에 4차선 도로의 통행량이 상당히 많아서 그 차 지나다니는 소리가 들리는데, 바로 이런 곳에 있는 근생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고, 오늘 건축물 앞에도 아주 많은 그 상주 인구가 있기 때문에 식당 영업을 했을 때에도 많은 손님들이 찾아올 수 있는 조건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측면 부분 다시 이제 반대편으로 왔는데요. 역시나 이 방부목을 이용해서 발코니 만들어 놨는데, 이 부분 조금 이제 지금은 이렇게 좀 색깔이 좀 짙게 되어져 있는데 이 부분은 조금 좀 손을 봐야 될 것 같고요. 다시 4층 건축물의 측면 벽면 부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은 뭐 아무것도 없는 그냥 깨끗한 구조로 되어져 있는데, 그런 벽면 모두 다 활용해서 오늘의 건축물을 홍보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까지 지금 이제 보여드렸습니다. 네, 지금 이제 건축물 앞에 그 마당 부분 콘크리트 포장되어져 있는데요. 전혀 뭐 균열감 부분 없고, 주차를 했을 때 뭐 10대 이상 20대까지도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제 오늘의 근생 건물 활용할 때 많은 손님들이 찾아올 수 있는 그러한 품목이라고 하더라도 다 수용할 수 있는 그러한 건축물로 보여집니다. 네, 건축물의 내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층과 2층은 이제 음식점으로 되어져 있고 3층과 4층은 복층 구조의 단독주택으로 되어져 있는데 1층 먼저 보시겠습니다. 이제 지금 보시는 공간이 1층 공간 되는데, 지금 보시면 이 중앙에 이 중앙 전체가 이제 홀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이 식당으로 운영할 때의 어떤 집기라든가 이런 용품들은 모두 철거된 상태고요. 중앙의 홀을 중심으로 해서 먼저 건물의 전면 부분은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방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방이 모두 5칸이 있는데요. 이 가운데 보면 이렇게 칸막이가 있어서 이 칸막이를 제가 잠깐 조금 움직여 볼게요. 이렇게 접이식 칸막이가 있기 때문에 이 칸막이를 통해서 칸을 막으면 이 방 5개를 독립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구조로 건물의 이 전면부 쪽은 되어져 있고요. 다시 제가 이제 홀 쪽으로 나왔습니다.
예, 이제 홀의 끝부분으로 가면 이제 우측에는 방이 5개가 있고, 예, 지금도 이 부분이 이제 주방으로 사용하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내부로 들어가면 이렇게 뒷공간도 이렇게 활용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어서 아주 길게 예, 주방 공간 되어져 있고요. 제가 다시 나왔습니다. 예, 1층에 요 부분이 이제 남자 화장실 그리고 이제 여자 화장실 이렇게 따로 예, 구분되어져 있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건물의 제일 끝부분 되는 거고요. 예, 지금 1층 공간 보여드리고 있는데 주방 공간과 홀 그리고 5개의 방으로 구성되어져 있는데, 이 방이 있는 부분이 이제 건축물의 전면부가 되기 때문에 이 유리창을 통해서 예, 햇빛이 들어올 수 있는, 빛이 들어올 수 있는 구조로 되어져 있고, 이제 필요에 의해서는 예, 커튼을 침으로 해서 그 빛을 예, 차단할 수 있는 뭐 그런 기능까지도 이렇게 설치하면 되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제 1층 내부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천정 부분에 보면 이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 부분이 이제 카운터로 쓰는 공간일 텐데, 예, 보면은 목구조를 통해서 윗부분 장식해 놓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조명까지 설치되어 있는 그림 보실 수가 있고, 예, 그리고 이제 방이 5개 있는 부분을 보면 이 구운 벽돌을 가지고 이렇게 장식을 해놨는데, 예, 그 부분 좀 보여드릴게요. 요 방마다 예, 문이 아닌 다른 부분은 예쁜 연한 색의 예, 구운 벽돌을 이용해서 이렇게 장식을 해놓은 예, 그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지금 1층 공간 보여드렸는데, 지금 이제 전체적으로 예, 가운데 홀이 위치해져 있고 양쪽에 주방과 방으로 구성되어져 있기 때문에 예, 들어왔을 때 답답하지 않은 예, 그러한 구조로 보여집니다. 요 계단 이렇게 이동하는 것, 예, 1층에서 2층으로 제가 이제 이동을 좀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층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부분이 중앙의 홀 부분이라고 한다면, 예, 2층도 마찬가지로 이제 음식점으로 되어져 있는데, 예, 양쪽에 손님을 받을 수 있는 방으로 되어져 있고요. 그 방을 하나씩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가운데 이렇게 이제 테이블을 놓고 발을 밑으로 내릴 수 있는, 보통 이제 일식집에 가면 이런 구조로 많이 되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역시나 방이 양쪽으로 구성되어져 있는데, 지금 보여드리는 부분은 예, 건축물의 전면 부분, 예, 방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 모두 방이 3개로 구성되어져 있는데, 이제 2개는 좀 작은 방이라고 본다면, 이제 지금 보여드리는 방은 좀 큰 방이기 때문에 예, 여러 명의 손님을 받을 수 있는 구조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다시 이제 반대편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 부분이 이제 건물의 이제 제일 끝부분이고, 역시 2층도 남자 화장실과 여자 화장실 따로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손님을 받을 수 있는 방이 추가적으로 3개가 더 있는데, 예, 지금 이제 건물의 안쪽 부분입니다. 예, 여기가 두 번째 방 되겠고요.
여기 세 번째 방 되겠습니다. 이렇게 2층은 전부 이제 손님을 받을 수 있는 방의 구조로 되어져 있고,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데 보통 식당을 1층과 2층으로 이렇게 구성되어져 있으면 1층의 주방에서 음식이 마련되면 2층으로 올릴 수 있는 바로 이 부분인데요. 음식물이 이동할 수 있는 엘리베이터가 따로 설치되어져 있기 때문에 1, 2층에 동시 영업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 이제 이 부분은 이제 간이 2층에 카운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2층 그림 전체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중앙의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놔져 있고요. 물론 이제 이렇게 방마다 모두 이제 에어컨 설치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손님을 방방이 받아도 이렇게 냉방 장치 되어져 있고요. 네, 2층에 모두 방이 6개로 구성되어져 있고, 그 중에 하나의 방은 큰 방으로 구성되어져 있는데, 네, 2층의 내부 이제 보여드리고, 3층과 4층은 이제 주택으로 되어져 있는데, 3층과 4층으로 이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3층은 이제 단독주택으로 되어져 있는데 3층과 4층은 이제 복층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3층 주택의 현관 부분인데요. 바닥 부분 보면 이제 구운 타일을 이용해서 바닥 장식해 놨고, 요 현관과 바닥 타일의 색깔 흰색 톤으로 맞추어서 이렇게 센스 있게 되어져 있는데, 현관 중문이 설치되어져 있는 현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3층 주택의 내부로 들어가서 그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거실 공간 되는데, 이 거실 공간도 제가 좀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거실 공간의 벽면을 보면 이렇게 짙은 색깔의 목재를 통해서 벽면 장식해 놨는데, 그 위쪽을 보면 다시 또 1층이나 2층에서 볼 수 있었던 연한 색의 구운 벽돌로 다시 중앙을 장식해서 단조롭지 않은 거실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이제 이 부분이 거실에서 바라볼 수 있는 건축물의 전면부가 되는데요. 이 거실창 앞에는 일정 부분의 공간이 있기 때문에 베란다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러한 공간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공간은 티테이블 정도 놓고 바로 밖에서 이렇게 신선한 공기 마시면서 담소 정도 나눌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3층과 4층이 복층으로 되어져 있다 보니까 이 3층에서 지금 요 부분이 4층의 복도 부분 되는데 3층과 4층이 이렇게 바로 통해져 있는 부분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3층에서 바라본 이 천정이 아주 높게 이렇게 형성되어져 있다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조금 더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이 부분이 이제 3층에 준비되어져 있는 주방 공간 되는데요. 그림에서 보시면 이렇게 가스를 이용해서 주방에서 요리할 수 있는 시설과 그리고 싱크대 설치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의 창이 보면 크게 나져 있는데 바로 이 부분이 이제 건축물의 전면부에 나져 있기 때문에 주방으로도 밝은 빛이 아주 많이 들어올 수 있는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3층에 있는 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방의 이제 앞쪽에 있는 요 방 되겠고요. 여기 보면 좁은 이렇게 복도식으로 되어져 있는데 요 안쪽으로 살짝 들어가 보면 요 부분에 이제 보일러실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다시 또 원래대로 나가 보겠습니다. 3층에 제가 이제 방 하나 보여드렸고, 요 현관 쪽에 가면 다시 또 방이 있는데요. 현관 쪽에 있는 요 방, 그리고 다시 또 이 현관 쪽에 있는 요 부분은 뭐 드레스룸으로 이용할 수도 있고요. 세탁실로도 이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수도까지 설치가 되어져 있는데, 요 부분에 이렇게 욕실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3층에는 이제 방이 두 개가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거실과 주방 이렇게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복층으로 되어져 있는 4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단을 통해서 지금 4층으로 올라왔는데요. 4층에는 이제 모두 방이 3개가 있는데, 방을 먼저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4층에 있는 첫 번째 방이고요. 조금 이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복도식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4층에 있는 두 번째 방, 그리고 이렇게 세 번째 방 되겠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4층에 있는 욕실 되는데, 3층과 4층 욕실 그리고 샤워실 이렇게 독립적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4층에는 이제 거실 공간이라든가 그리고 주방 공간은 이제 따로 없고 3층에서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고요. 이 부분이 건축물의 전면을 볼 수 있는 큰 창 되는데, 여기도 작은아마 이렇게 베란다가 설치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때로는 용도상 활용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네, 말씀드린 대로 4층에서 이렇게 3층의 아랫부분을 바라다 볼 수 있는데요. 3층과 4층의 거실 부분은 서로 통해져 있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지금 3층과 4층이 이제 복층 구조의 주택으로 되어져 있는데, 그 내부 구조 보여드렸습니다. 네, 이제 오늘의 건축물 충분한 대지가 확보된 상태에서 4층 건축물이 이렇게 이제 우뚝 서져 있는데요. 1층과 2층 그리고 3층과 4층 용도별로 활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주택이 있기 때문에 영업 공간을 활용한다고 하더라도 바로 이곳에 사시면서 그 공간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유리한 근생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목행동에 지금 4층 건축물 근린 생활시설 소개해드렸는데, 전체 매매 가격 9억입니다. 구체적으로 서로 협의해서 이제 그런 부분들은 조정이 가능하면 서로 이제 중개를 그렇게 제가 해드릴 거 약속드리면서 오늘 건축물에 대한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역 입구의 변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